안녕하세요. 맨투맨 이하율입니다. 오늘의 꼬마 자동차를 소개해드릴게요. 꼬마 자동차는 맨투맨 자동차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직접 매입하고 바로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시세보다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꼬마 자동차는 현대자동차의 더뉴 아반떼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이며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 흰색깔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스마트키 있고요. 블박 있고요. 후카 있고요. 썬루프 있고요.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추천한 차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